말씀 보겠습니다. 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잠언 십사 장 오 절의 말씀입니다. 신실한 증인은 거짓말을 아니하여도 거짓 증인은 거짓말을 뱉느니라. 아멘. 이는 살아계신 우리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아멘.
이 시간 거짓을 들어도 진실되게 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하겠습니다. 요즘은 스마트폰만 들여다보면 정보는 넘쳐나고 읽을 만한 제목도 많고 생각 없이 그냥 눈만 즐겁게 가볍게 볼 수 있는 컨텐츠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어, 말은 근거가 없어도 그냥 쉽게 퍼지고 쉽게 확장되고 진실보다 자극적인 말이 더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줍니다. 어, 우리는 종종 진실을 말하고 있는지 거짓을 섞어서 가미해서 전달하고 있는지 크게 의심하지 않기도 해요. 정치에 관하여서는 무엇이 진실인지 우리는 알 수 없고 뭐 뉴스나 미디어를 통해 드러난 그 일부만은 아는 것일 뿐인데도 굉장히 예민하게 반응하기도 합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증인이라는 단어를 통해서 말의 무게와 책임을 이야기합니다. 어, 구약시대 법정에서는 두세 증인의 말이 사람의 생명을 좌우할 만큼 중요했어요. 그래서 신실한 증인은 사람을 살릴 수 있는 사람이었고 거짓된 증인은 그의 거짓 증언으로 말미암아 생명을 죽일 수 있었습니다. 때로는 지목한 사람을 그대로 범죄자로 만들기 위해서 일부러 돈을 주고 매수해서 거짓 증인을 세우기도 했고, 그 증인이 전혀 분별력이 없는 사람이거나 돈에 눈이 멀어 거짓 증언을 하거나 지능이 모자라서 지능적으로 또 부족해서 무슨 말을 자기가 하고 있는지도 모르기도 합니다. 그만큼 증언이 필요했다라는 것이죠. 오늘 말씀에 나오는 신실한 증인과 거짓 증인은 단지 법적 효력을 가지려는 증언만이 아니라 우리 삶의 말과 태도 전반을 아우르는 표현으로 사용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들의 모든 말과 행동이 신실한 증언의 삶으로 이루어지기를 원하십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유한한 삶을 살면서 영원한 생명을 꿈꾸는 하나님 나라를 전하는 사람이거든요. 하나님 나라가 반드시 있다라는 그런 살아있는 삶, 신실한 삶, 도덕적인 삶, 선한 삶, 친절한 삶, 사랑과 용서가 있는 삶을 전해야 되는데, 이 하나님 나라를 증언하는 사람이 정치적인 견해를 아주 극단적으로 갖고 있다거나 믿음을 초월하는 내 경험, 내 주장, 내 감정을 더 많이 싣고 있다라고 한다면 그것은 하나님 나라를 올바로 증언할 수 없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의 삶이 신앙을 가졌다라는 이유로 잘못된 하나님 나라를 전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옛날에는 올바른 삶을 위해서 천국과 지옥에 대해서 굉장히 무섭게 얘기를 했습니다. 사람의 뇌라는 것은 듣는 것에 따라서 쉽게 입력이 되거든요. 반복적으로 들었을 때도 그게 쉽게 입력이 됩니다. 말하는 것도 똑같아요. 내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이런 말을 들었다라고 진짜 들었던 말이 아니라 내가 느낀 말을 하면 그 느낀 말을 진실로 느끼기 때문에 이 내가 들었던 이 어떤 객관적인 사실들이 어, 객관적이지 못하고 굉장히 내 주장을 담아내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은 심판의 하나님, 무서운 하나님, 말을 안 들으면 죽이시는 하나님, 형벌의 하나님이라고 하지만 그 반대로 하나님을 따르는 자들에게는 복을 주시고 책임을 주시는 긍정적인 하나님 나라를 꿈꾸게 해야 되는데 우리들의 잘못된 삶, 잘못된 인식, 잘못된 견해, 잘못된 이 땅에서의 어, 입장을 가지고 있다 보니까 하나님 나라를 올바로 전하지 못하는 삶이 되어버렸고 어, 그러한 잘못된 모습들, 또 그렇게 잘못된 왜곡들이 지금은 어, 기독교를 거부하는 사람들을 많이 만들어냈다라는 거예요. 아, 나는 교회 다닙니다. 나는 교회 집사입니다. 권사입니다. 장로입니다. 라고 말하면서 실제 삶에서는 아, 그래서 저 사람은 친절하구나. 그래서 저 사람은 저렇게 좋은 말들을 하는구나. 라는 것이 느껴져야 되는데 오히려 집안의 가족들 사이에서도 아우, 교회 다니는 사람이 왜 그래? 라는 말을 하면 우리는 굉장히 억울해하고 속상해요. 아니, 왜 교회 다니는 게 뭐 어떻고 내가 뭘 했다고 그렇게 부정적인 관점으로 보느냐, 왜 그렇게 공격적으로 우리를 바라보느냐라고 하지만 한편으로는 그 사람들에게 우리가 믿음을 지키지 않는 모습들을 보이면 우리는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거짓 증인이 되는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나라를 꿈꾸는 사람들에게 기대하는 행동들과 언어들이 있는데 그것들을 제대로 내비치지 못할 때에는 우리는 신실한 증인의 삶을 살아내지 못하고 있다라는 것을 자각해야 되는데 우리는 억울해요. 속상해해요. 우리를 공격한다고 생각해요. 그러나 우리는 우리 스스로의 감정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의 삶을 증언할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신실한 증인은 거짓을 뱉지 않으며 진실을 지키기 위해 침묵도 감수할 줄 알아야 합니다. 거짓 증인은 자기 유익을 위해 왜곡하고 남을 해치며 공동체를 깨뜨립니다. 누가 봐도 거짓 증인은 잘못됐다라는 것을 알고 있고 신실한 증인이 되어야 되는 것을 잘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경계를 모호하게 지키면 이게 거짓인지 신실한 건지 애매한 상태로 우리가 삶을 살고 그렇게 하나님 나라의 증인으로 살게 된다라는 것이죠. 복음은 우리가 잘못 전한다고 바뀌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전하는 자는 중요한 거예요. 예수님이 저기 계십니다 라고 우리가 방향을 알려주는 거거든요. 믿지 않는 자들에게 또 동일하게 믿는 자들에게 주님은 저기 계십니다 라고 하고 주님을 보게 해야 되는데 자꾸 그 말하고 있는 나를 보게 하는 겁니다. 내가 이 말을 하고 있습니다. 나는 옳은 말을 하고 있습니다. 라고 내 감정, 내 입장, 내 상황에 대해서 주님을 말하다 보니까 사람들은 오히려 아, 저분이 주님이시구나가 아니라 그분을 가리키고 있는 나에 대해서 집중했는데 여기에 신실함만이 있는 게 아니라 때로는 거짓과 연약함과 부족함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내가 아니라 주님만을 소개해야 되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 원하시는 신실한 증인의 삶. 나를 보더라도 내 안에서 그리스도가 보이는 삶이 되어야 하는 것이죠.
아멘. 아멘.
그런데도 이 시대는 너무 많은 거짓들이 진짜처럼 빠르게 퍼져갑니다. 오히려 진실은 천천히 가고 더디게 가고 막히고 왜곡되고 거짓은 대충 단어만 던져놔도 뭐 그렇게 빨리 퍼지는지 모르겠어요. 진위 여부를 따지지도 않고 분별력 없이 글이 복사되고 링크되고 무섭게 퍼져갑니다. 그것이 거짓으로 드러났을 때는 이제는 돌이키기도 어려운 시대예요. 인터넷을 통해서 잘못된 번역을 통해서 세계 어디로든 어떻게 흘러갔을지조차 짐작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어, 이번에도 쿠팡에서 개인정보 유출 사건이 있었죠. 삼천만 명이 넘는 그동안 뭐 통신사, 많은 기업들에서 됐을 것보다 더 비교도 되지 않는, 그것도 우리나라 어, 어떤 사람이 아닌 또 해외, 또 중국인들이 유출했다고 하고 그 대표의 기업은 미국인이라고 하고 우리는 그저 거기다가 많은 이익만을 주고 우리의 귀한 보호되어야 할 정보들은 노출되어 버린 것이죠.
어디로 우리들의 개인정보가, 어디로 우리들의 소중한 것들이 나갔을지 몰라요. 막대하고 엄청난 피해는 없을지도 모르겠지만, 없어야 되겠지만, 그런 우리들의 많은 정보가 가서 그래서 보이스피싱이나 사기라든가 그런 문자들이 우리들에게 오는 것이고, 분별력 없이 우리는 또 그것을 또, 어, 내 번호를 어떻게 알았지 하고 의심 없이 또 링크하고 클릭하고 터치하다가 그렇게 우리가 피해를 입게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예수님도 아무 죄가 없으셨지만 많은 거짓들이, 거짓 증인들이 등장했어요. 성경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거짓 증인이 많이 왔으나 얻지 못하였다 하고 말이죠. 어떻게든 예수님을 해하려고 했는데 자기들이 섭외한 거짓 증인들은 말이 맞지 않고 분별력이 없고 자기가 무슨 얘기를 하는지도 모르기 때문에 아무것도 얻지 못하였어요. 그래도 결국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히게 되셨죠. 출애굽기 이십 장 십육 절에 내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거하지 말라 했습니다. 에베소서 사 장 이십오 절에 각 사람이 이웃과 더불어 참된 것을 말하라 했어요. 그러나 우리는 중간에서 때로 오해의 가능성을 제공하기도 하고 감정적인 말을 하기도 하고 짐작으로 말하다가 잘못된 불씨를 키우기도 하지 않습니까? 아, 누가 그렇대, 누가 이렇게 얘기했어, 아, 이런 얘기가 있던데, 아, 근거 없는 얘기는 하지 마 라고 하면 그런가 하고 멈추는 게 아니라 아니야, 내가 들었어 하고 우리는 잘 모르고 정확하지 않은 걸 주장하고 싶어해요. 우리의 본능이죠. 부정적인 이야기를 듣고 전했을 때 이런 일이 많이 발생하게 됩니다. 추측으로 말했을 때 그런 작은 오해에 큰 불이 붙습니다. 그런데도 우리는 그런 이야기를 또 사람과 나오는, 나누는 어떤 대화의 소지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런저런 얘기를 꺼내고 싶어해요. 꺼내다가 그것을 수습할 수 없게 됐을 때 멈추면 되는데 멈추지를 않습니다. 그냥 어떻게든 그게 맞다고 주장하려고 해요. 그게 바로 거짓 증언이 되는 거예요. 내가 잘 모르는데, 내가 확인 안 했는데, 나도 그냥 들었을 뿐인데 여기까지만 얘기해야 되는데 여기까지가 잘 안 되는 게 바로 우리입니다. 말싸움에서 지기 싫어서, 내 말이 틀린 걸 인정하고 싶지 않아서, 저 사람한테는 내가 더 말을 잘하고 싶어서, 내가 옳고 싶어서 우리는 신실하지 않지만 신실하게 말하려고 하는 노력들 때문에 잘못된 이야기들을 전할 때가 많죠. 그리고 나중에 우리가 잘못된 것을 알았을 때 그것을 받아들이고 인정하는 게 얼마나 어렵습니까? 얼마나 어려워요. 싫어하잖아요.
법정에서도 증, 증인으로 서게 되었을 때 선서를 합니다. 숨김과 보탬 없이 사실 그대로를 말하고 거짓이 있으면 위증의 벌을 받겠습니다 라고 선서하죠. 이 말 자체가 굉장히 무거운 겁니다. 뭐냐면 진실을 왜곡하거나 의도적으로 허위 진술을 하면 형법에 따라 징역 최대 십 년에 처할 수도 있거든요. 그냥 나가서 거짓말을 말하고 의도적으로 내가, 내가 이 사람에게 불리하게 저 사람에게 유리하게 말했을 때 그냥 나는 증인으로 나온 것 뿐인데도 나는 형법에 따라 십 년의 어, 징역을 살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말에는 그만큼 힘이 있습니다. 우리가 나쁜 마음을 먹으면 좋은 사람도 못된 사람 되게 할 수 있어요. 누군가 동의하면 그 나쁜 마음에 더 큰 힘이 생깁니다. 또 다른 누군가가 또 동의해주면 진실을 거짓으로 바꿀 수도 있어요.
Sure.
가해자가 피해자가 될 수도 있고 피해자가 가해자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정말 바르게 진리만을 말합니까? 우리가 증언하는 사람이 누구냐에 따라서 다르게 말하지 않나요? 내 자식이면, 내 식구면, 내 가족이면, 나랑 친한 사람이면 거짓으로도 이 사람을 좋은 말로 해주려고 하지 않겠습니까? 야, 그냥 네가 잘못했으니까 네가 벌 받아라 라고 하나요? 그 이후에 우리의 증언에 대한 관계가 불편해지는 것 때문에 우리는 또 왜곡된 말을 할 수 있어요. 그만큼 우리는 연약해요. 그런데 우리가 아무리 가까운 친척이라도 우리가 이 사람을 감정적으로 좋아하지 않으면 우리는 또 진실되지 않게 얘기하기도 합니다. 거짓으로 말하기도 해요. 잘못하지 않은 걸 잘못한 것 같습니다 라고 우리의 양심에서는 위배되지 않게, 그러나 저 사람에게는 벌을 받게 하려는 이 감정, 이기적인 마음이 적용되면 또 불리하게 증언을 하게 될 때도 있죠. 우리 안에, 우리의 언어에 정직하지 않았던 말과 태도들이 있었는지 돌아봐야 됩니다. 꼭 말하고자 하는 것은 한 번 더 생각해야 돼요. 생각을 많이 한다고 더 좋은 말이 되지는 않습니다. 하고 싶은 말에 더 감정과 이성을 집중시키기만 하죠. 진실된 말을 하려는 노력이 필요해요. 그래서 우리는 바른 기준을 세워야 됩니다. 하나님 앞에서도 당당한 진실을 마주하고 거짓은 무엇이든 과감하게 잘라내는 결단이 있어야 돼요.
아멘.
우리는 단지 입술의 진실이 아니라 삶 전체가 진실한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하고 하나님 나라의 영원한 증인이 되어야 합니다.
아멘.
말하고 싶어도 섣불리 하지 않는, 하지 못하는 영적인 습관을 길러내야 돼요. 거짓의 시대에 진리로 살아가는 증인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그렇게 주님의 영광과 은혜와 사랑을 드러내는 하나님 나라의 신실한 증인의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의 오늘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입술을 지켜 주옵소서. 신실한 증인처럼 진실만을 말하게 하시고 거짓을 멀리하게 하옵소서. 진리가 되시는 주님처럼 우리도 거짓된 세상 속에서 진리로 살아가게 하시고 거-, 정직과 신실함으로 모든 거짓을 이겨내게 하옵소서. 성령께서 오늘도 우리 안에 내주하사 잘못된 말들이 나가는 즉시 불편하게 하시고 또 잘못된 말이 우리 안에서 나왔다면 그것을 빨리 번복할 수 있는, 돌이킬 수 있는, 인정할 수 있는 그런 용기도 허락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과 대화하는 것처럼 사람과 말할 수 있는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기를 원하며 오늘도 우리의 영원한 소망이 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